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위로와 공감을 전하기 위한 이야기 콘서트 인생나눔 인생멘토의 진행을 맡은 저는 김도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인생나눔 인생멘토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를 하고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주관으로 이루어진 행사입니다. 코로나19라는 사회적 위기 속에서 우리 모두에게 삶의 용기와 희망을 전하기 위해서 각계각층의 멘토들을 만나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코로나 시대 학사 일정은 어떻게 되지? 그리고 아이들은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아주 소중한 멘토분을 모셨습니다. 오래전부터 학교 폭력과 왕따 문제를 연구하신 국내 최고의 권위자이시기도 하고요. 2020년에는 코로나19가 앞당긴 미래, 마을에서 찾는 배움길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습니다. 오늘의 멘토, 마을 배움길 연구소의 문재현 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 가지 얼굴을 갖고 있는데 놀이운동가이기도 하고 학교폭력 연구자이기도 하고 교육과정 연구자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여러분하고 즐겁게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있고 나서 아이들의 삶은 어떻게 좀 바뀌었을까요?
아이들이 가장 힘들었던 건 뭘까요? 관계를 못 맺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학교에 대다수 아이들이 다니면서부터 아이들이 일령은 학교에 가서 학급을 구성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같이 무엇을 시작하고 같이 또 파티를 하든 생일잔치를 하든 이런 것을 가지면서 비로소 자기 정체성이나 소속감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런 것 자체를 아예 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러면서 사실은 그런 사회적인 관계의 상실, 단절, 이게 가장 크고 공부는 오히려 2차적인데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나 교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이렇게 지식을 <laughs> 전달한 과정 자체가 지체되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었던 거. 이게 바로 아이들과 어른들 사이에 생겨날 수 있는 불일치 같은 것이 지금 이 코로나 정국의 특징이 아닐까 생각하네요.
그러게요. 어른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온라인으로도 수업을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진도는 따라가겠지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관계 속에서 그 마음이 못 따라가는 게 아닐까 또 생각이 드네요.
보통 아이들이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언택트 교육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선생님하고 친해지면 얘기는 달라요.
그런 선생님들의 특징은 애들이 학교에 안 올 때 동네를 다닌 거죠. 아이들 만나러 1대1로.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발신하는 교육이 가능해지는 거죠. 아이들이 어떻게 하느냐면 자기들끼리 엄마랑, 그러니까 예를 들어 놀이를 하게 되면 엄마한테 놀이를 배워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영상이나 이런 걸 보여준다든가, 만약 풀에 대해서 배우면 동네에 나가서 자기가 사진을 찍어서 그걸 올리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발신하는 그런 교육이 가능해지고, 나중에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동아리로 하더라고요, 줌으로.
아까 왕따 전문가라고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학교에서 일진이라 짱이라 왕따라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심각해져 버렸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이 놀이를 통해서 조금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왕따 문제는 너랑 안 놀아요. 우리는 인간관계가 참 중요하잖아요. 친구들 사이에 끼지 못하면 죽는 것보다 더해요. 우리 같은 경우. 왜냐하면 우리는 자장가부터 도리도리 곤지곤지 온통 동네에 다 둘러싸인 상태에서 지가 중심이 된 놀이를 다 해본 세대라서, 그런 사람들이라서 내가 어느 놀이나 관계로부터 배제된다는 건 죽음보다 더한 거예요. 그래서 너랑 안 놀아가 중심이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교실에 만약 어울리지 못한 애가 있으면, 놀지 못한 애가 있으면 그 교실에는 왕따가 있는 거예요. 사건이 아니에요. 문화인 거지. 그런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울리지 못하는 애한테 다른 아이들이 우리 놀자고 제안을 하면 왕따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죠. 놀이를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또래 아이들보다 몇 살 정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요. 다른 아이들을 초대하고 공감하고 지원하고 보살피고 하는 능력이. 근데 놀이를 못하는 애들은 2, 3년 정도 뒤처진 모습을 보이거든요. 제 나이 또래, 제 나이에 맞지 않게 떼를 쓰고 어리광을 부리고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교육의 핵심을 놀이라고 보는 거죠. 핀란드 사람들이 중요시하는 건 뭐냐면 재미있지 않으면, 신나지 않으면 학교가 아니다. 그건 학교가 아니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신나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야만 수직적 관계가 수평적 관계로 변한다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핀란드에서 중요시하는 건 뭐냐면 교과서를 없애는 거. 교과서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들이 삶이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요구, 아이들이 하는 놀이 하나하나, 아이들이 경험, 이걸 교사가 대화를 통해서 끌어내고 그걸 가지고 함께 하는 과정을 만드는 것. 이게 이미 교육학이 다 이렇게 변했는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교과서를 중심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한테 부족한 건 책이 아니라 협력인 거예요, 협력. 옛날에는 그 놀이를 진선미 가운데 미의 영역으로 봤어요. 근데 요즘은 진선미의 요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지발달, 정서발달, 사회성 발달, 그 모든 발달, 모든 세대에 걸친 발달을 가능하게 하는 게 놀이다. 이게 바로 이제 누가 얘기하냐면 철학자나 뇌생리학자들이 주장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렇게 가면 되는데 지금 과거에 매여 있는 거예요, 교과서라는.
선생님 얘기를 들으니까 이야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더 재밌는 이야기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심화해서 분위기 전환해서 문재현 소장님의 주제 토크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예.
코로나19 시대 교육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다라고 하는 주제로 문재현 소장님의 토크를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예. 애들이 3월 달에 2020년에 애들이 학교 안 왔잖아요. 그때는 힘들죠. 당연하게. 그때 누구나 힘들어. 애들이 학교 안 오니까 도무지 학교가 학교 같지 않고, 그죠? 아이들이 진짜 학교의 주인이라는 걸 그야말로 증명한 시기였잖아요. 애들이 와야만 학교는 산다. <laughs> 어? 제가 주로 하는 건 뭐냐면 놀이잖아요. 놀아주는 게 아니라 평등하게 노는 거예요. <laughs> 어? 근데 애들이 학교 와야 노는 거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학교, 그 아침 나절이든 언제든 교사가 아이들하고 학교 나들이 동네 나들이 하면서 나들이에서 본 걸 갖고 수업을 하거든요. 나들이 같이 다니다 보면 새를 보고 나무를 보고 새싹을 보고 사람들을 보잖아요. 공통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통합적이면서도 각자의 각 영역들을 만들어가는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하는 <laughs> 교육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이제 확산돼 가고 있고, 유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일반화된 거고, 초등 같은 경우는 제가 선생님들이 아이들하고 평등하게 노는 거, 놀아주는 게 아니라 놀게 하는 데까지 한 10년이 걸렸고요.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지식 전달을 기본으로 하니까 관계 맺고 어울린다는 건 2차적이 되는 거고, 저는 진짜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학기 초에 놀이를 한 다음에는 1대1로 아이들이랑 나들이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하교 시간에 선생님이 아이랑 같이 그 아이가 사는 집까지 함께 걸어가는 거죠. 근데 이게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어요. 선생님은 묻기만 하는 거예요. 왜냐면 모르잖아요. 그걸 잘 아는 애는 아이죠. 그 아이가 선생님을 데려가면서 선생님 제가 이쪽으로 오고요 뭐 이러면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건 질문과 추임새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 선생님들이 경험은 어느 순간 서로 손을 잡고 있더라는 거죠. 그렇게 힘들었는데 단 한 번으로 곁을 주고 말문이 트이는. 저는 모든 교사들이 놀이를 하고 모든 교실에서 놀이를 하게 될 경우 왕따 문제가 해결되고, 그 다음에 통합교육, 우리가 얘기하는 주제 통합, 프로젝트 수업. 모든 놀이는 프로젝트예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모든 놀이는 프로젝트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애들이 학교에 오는 걸 신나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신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적어도 몇 가지 조건이 있죠. 어떤 사람이 신나게 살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죠?
지가 바람하지 않던 어떤 것들이 이루어질 때, 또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할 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뭘 같이 할 때, 요 세 가지 조건 아니겠어요? 근데 애들을 신나게 하는데 놀이 빼놓고 이게 가능할까요? 근데 그 놀이가 위대한 문화유산이라서 지적, 정서적 모든 발달을 가능하게. 그렇다면 교사들이 생각을 바꿔야죠, 이제. 이 대화도 역시 놀이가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 안에는 그 부모랑 그 평등하게 대화하는 문화는 없죠. 우리는 옛날에 누구랑 대화하면서 풀어요? 친구, 아니면 좋은 언니, <laughs> 좋은 형. 여기서 풀었지 이게 엄마 아빠랑 풀었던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문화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태인 건데. 예? 자, 그럼 그런 상황에서 또 이야기가 어떻게 가능하냐? 놀이를 하면 돼요. 평상시 놀이를 했다 그러면 놀이하는 과정이 곧 대화잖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억지로 대화의 틀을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응? 삶 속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이런 과정을 만든다면, 그래서 저는 일종 요술방망이라고 생각하죠, 놀이를. 저는 마을 공동체 운동가이기도 한데 마을 공동체 강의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마을은 화두고 놀이는 초점이고 걷기는 대세다. 그러니까 놀러 가려고 해도 걸어야 되고, 걷기는 가장 기본인데 우리는 걷기가 가진 가장 기본적인 특성, 걸어야 사람을 만나고 걸어야 뭐 자연을 볼 거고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살려내면 교육은 살릴 거고, 그리고 그건 유럽에서 오는 어떤 것이 아니다. 우리 경험, 우리 삶을 다시 살려내는 거고, 함께 협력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제가 이런 강의를 할 때 어떤 교육학자도 여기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아요. 당연한데 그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할 뿐이지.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교과서 때문이에요. 교과서를 벗어나지 않고는 한국 교육은 안 벗어나요. 왜냐하면 교사가 그걸 벗어나려고 해도 아이들이 선생님 진도 안 나가요 뭐 이러지. 예? 그 다음에 이제 부모가 우리 선생님 이상해요. 왜 교과서를 안 다루냐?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한 선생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그 문제 때문에 막혀서 그 다음을 못 나간 문제라는 거죠. 제가 이제 학교 교육을 중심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교실이라는 이 수직적인 관계, 교실은 뭔가 새로운 생각과 상상력을 일으키기 어려운 조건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마을을 걸으면 온갖 것이 새로 발견되잖아요. 그것이 바로 주제가 되면 그것이 바로 학습 주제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관계 안에서 배움의 주제를 찾는 이것이 지금 이 시대의 그 교육의 가장 기본적 과제라는 것, 그리고 제 생각일 뿐만 아니라 뭐 유럽에서도 지금 뭐 장소 기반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자기가 사는 마을에서 직접적인 관계에서 배우고 실천하자. 그래서 마을을 연구하는 것, 이건 가장 기본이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교육과정도 그래요. 초등학교 2학년까지는 동네에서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동네에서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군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아무도, 선생님도 책임을 못 지고 부모도 책임을 못 지니까 다 교과서에서 하는 거죠. 이번 그 코로나 상황은 이러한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사실은 우리 모두가 어떤 확인하고 뭔가 달라져야 된다는 것을 공유하는 기회이기도 하고, 이러한 사회적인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 전 사회적 예방 백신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일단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문재현 소장님의 토크 잘 들었습니다. 코로나19 시대 교육의 본질을 다시 생각한다라는 주제로 저희가 들어봤는데요. 현실 생활을 살아가시는 분들은 또 많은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질문을 받았거든요. 제가 소장님에게 대신 제 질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인데요. 먼저 이소희 씨가 보낸 겁니다. 선생님께서는 공교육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공교육이 학생들에게 제공해야 하는 필수 교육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지식 전달을 학교의 가장 중심적인 역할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건 당연하게 하나의 기능이겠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관계를 제대로 맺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좌절할 때 또는 다른 사람한테 실망할 때, 이럴 때도 그걸 견뎌내고 함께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교실을 그런 참다운 어떤 배움이 첫 번째 출발지로 삼아야 되고, 그리고 교실을 지식을 전달하는 단위가 아니라 지식 공동체로서 서로 협력하려고 하는 의지와 능력을 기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배움의 의지도 함께 만들어가는, 그래서 저는 관계를 맺도록 협력을 고무하고 지지하는 것, 저는 바로 이런 문제 해결의 흐름을 그렇게 조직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획자로서의 교사, 이게 바로 앞으로 이렇게 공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이번에는 학부모 이보람님의 사연인데요. 아이 교육에서 아주 현실적인 고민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사춘기에 접어드는 딸과 진로 및 공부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의 진로 문제에 있어서 부모가 가이드를 해주어야 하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가이드하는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건 아이들이 요구에 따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그러한 어떤 요구를 실현하는 과정 속에서 그 아이의 생각이 바뀔 때 어떤 얘기를 하면 몰라도, 저는 그렇게 부딪히는 건 서로 관계를 악화시키는 그런 것이라, 저는 오히려 그걸 통해서 그 아이가 세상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대화하도록 만드는 건 어떨까요? 왜냐하면 뭐 애들이 지금 이렇게 한다는 것이 앞으로 꼭 가는 것도 아니고 1학년 때 생각한 것이 2학년 때 바뀌고 뭐 이런 건데, 그 아이들한테 좀 더 탐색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에 오신 분들이 아주 소장님한테 궁금한 질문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들으시면서 그냥 느꼈던 감정이라든지 질문 있으시면 가볍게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께서 하시는 활동 이렇게 들으면서 너무 이제 공감이 되는데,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대중화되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절실하게 들거든요. 뭐 학부모나 이렇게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이 있을지, 그런 것들이 어떻게 지금 현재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어 왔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해요.
제가 하고 있는 모임 가운데 이제 평화샘이라고 학교 폭력을 해결하고 놀이를 확장한 모임이 곳곳에 있고요. 서울에도 몇 개 모임이 있고 곳곳에 있고, 지금은 이제 마을 배움길 모임이라고 이건 연구 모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문제 실제 제일 앞서서 실천하는 단위인 거고, 그 외에 이제 놀이나 이런 걸 가지고 확장하려고 하는 건 지금 마을 공동체 운동하는 그런 분들도 역시 이런 내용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다만 요걸 좀 더 심화시킬 필요가 있죠. 근데 저는 대중화의 계기가 열렸다고 생각해요. 그게 바로 오징어 게임인 거죠.
오늘 주제가 교육이었습니다. 네, 한국의 가장 뜨거운 화두 아니겠습니까? 수능이 어렵고 나면 땡땡 동네가 부동산이 오른다라고 하는 <laughs> 네, 사실입니다. 그 정도로 한국에서 교육은 너무나 어렵고 항상 뜨거운 감자이지만 우리가 지금처럼 살아왔던 방식으로 향후 10년을 또 교육 문제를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고 있고요. 세상이 바라보는 인재상도 바뀌고 있는데 교육만 조금 정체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10년, 10년에는 효과가 없었는데 30년 되니까 세상이 변하더라라고 하셨는데 오늘 문재현 소장님한테 여러분 30년 동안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위로와 공감의 이야기 콘서트 인생나눔 인생멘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멘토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